이동희 이태원 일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대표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윤성국 용산구의회 행정건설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설혜영 용산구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성조 대한노인회 용산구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문명숙 이화경로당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맹기훈 주민자치위원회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손전수 통장협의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순자 새마을부녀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주순 노인복지위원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윤자 대한적십자 봉사단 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용산복지재단 이사장님을 대신하여 행사를 주관하는 최혁군 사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상으로 내빈 및 단체장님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이태원 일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이동희 대표위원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태원 제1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단장을 맡게 된 이동희 인사드리겠습니다. 금년 2020년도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에 많은 참석해 주신 여러분과 자원봉사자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깊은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도 조심하시고요. 코로나19 빠른 시일 안에 극복될 것으로 믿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어서 코로나19 어려움 속에서도 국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항상 애쓰시고 계시는 성장현 구청장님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성장현입니다. 날씨 추운데 오시느라 고생들 하셨어요. 특별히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우리 지역보장협의체 이동희 대표위원을 비롯해서 위원님 여러분에게, 그리고 또 우리 용산 복지재단에서 많은 협조를 해주셨는데 감사하게 생각하고, 오늘 효정봉사단에서도 오셨죠. 다 일본 분들이죠. 예. 우리 용산에 살고 있는 효정봉사단에서도 우리들의 김장 나눔을 지켜보려고 오셨습니다. <clears throat> 작년 같으면은 우리 모두가 이 자리에 모여서 사랑으로 김장도 버무르고 하면서 함께 왁자지껄 떠들고 그럴 건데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고 완제품을 가지고 와서 전달을 하는 그 김장 나눔 행사로 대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태원에 오늘 배달이 되는 <clears throat> 김장은 우리 용산구 자매도시인 충청도 청주에서 담가가지고 왔습니다. 6개 동이 오늘 돌리는데 청주에서 가지고 온 거고, 내일은 전라남도 담양에서 자매도시인데 5개 동에다가 김장을 담가다가 전해드릴 거고, 모레는 강원도 영월이 우리하고 자매도시입니다. 영월에서 김장을 담가서 가지고 와서 배달을 합니다. 우리들이 정성 다해서 김장 담궈서 어른들에게 드렸던 것보다는 맛이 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지만 오늘 우리가 <clears throat> 단순히 김장을 전달해 주는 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찬바람이 불고 겨울이 되면 더 추워지고 그럴 건데, 이 살을 에이는 듯한 겨울의 추위보다도 더 추운 것은 독거 노인들로 아무도 보살핌을 받지 못하고 외롭게 고독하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의 추위는 이 날씨가 추운 것 이상으로 마음이 시리고 더 아플 겁니다. 그분들에게 손 따뜻하게 잡아주시고 온 정성을 다해서 우리가 곁에 있음을, 그리고 함께 살고 있음을, 그래서 힘들더라도 이 겨울 잘 버텨내고 내년에 새로운 봄을 준비하고 맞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서 더 각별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김장철이니까 김장 담거다가 드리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시간 날 때 또 시간을 내서 어떻게들 사신가 관심도 가져주고, 그래서 한 사람도 이 겨울에 잘못된 결정을 하지 않도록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화가 많이 나면은 말을 안 해야 된다고 그렇게 제가 듣고 배웠습니다. 화가 많이 났었을 때 말을 하면은 다시는 주워 담을 수 없는 비수가 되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말을 삼가해야 되는 것이고, 특별히 굉장히 힘들고 어려울 때는 결정을 하지 않아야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외통으로 몰렸을 때는 결정을 할 때 나쁜 결정을 할 수밖에 없거든. 얼마 전에도 우리들에게 웃음을 주었던 연예인이 나쁜 결정을 했지 않습니까? 외통으로 몰릴 때, 힘들고 어려울 때는 결정을 하지 않는 것이다. 이런 얘기도 제가 들었는데, 행여 우리 어른들이 이 겨울을 못 견디고 이 외로움을 못 견디고 또 이 고독을 못 견디고 내년 봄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도록 함께 사는 우리들이 지켜주도록 그렇게 하십시다. 오늘 우리 대한노인회 용산 회장님도 여기 동네 사신다고 오셨는데 함께 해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드리고 우리들의 이 따뜻한 마음으로 사랑으로 이 추운 겨울을 버텨야 되는 어른들도 잘 위로하고 또 우리도 함께 이 겨울을 잘 이겨내도록 하십시다. 봄을 이겨내는 겨울은 없습니다. 아무리 코로나가 힘들고 어렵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반드시 이겨낼 것이고 그리고 극복을 할 것입니다. 그날을 다짐하면서 오늘도 힘차게 또 걷도록 그렇게 하십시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사랑의 김장김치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손전수 통장협의회 회장님과 문명숙 이어경로당 회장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동희 위원님께서 대표로 사랑의 김장김치 전달 증표를 두 분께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뭘 가운데로 서? 또 가운데로 가운데. 뭘 보니까 여기가.
바쁘신 중에도 함께해 주신 구청장님과 내빈 및 단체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우리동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여러 위원님과 행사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2020년 이태원 일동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